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사채시장은 신용도가 낮은 사람들이 급전을 빌리는 곳을 떠올립니다. 사채업자들이 조폭들과 연루되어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고 이를 갚지 못하면 폭력을 휘두르는 장면을 상상합니다. 이에 사채에 대한 인식이 좋지 못해 사채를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이 많죠. 하지만 과거 금융시장이 발달하지 못했던 대한민국에서 사채시장은 은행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당시 사채시장의 메카는 명동으로 칠십 년대 고도성장으로 기업들의 자금 수요가 늘자 명동 사채시장의 전성기가 도래했죠. 이즈음부터 명동의 사채시장은 주로 기업들을 상대하며 거대한 시장으로 발전하는데 이때부터 사채시장의 큰 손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지하에서 한국 경제를 주물렀으며 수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움직였죠. 당시 큰손이라고 불렸던 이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중 단사천 회장은 재벌 회장들이 돈을 빌렸을 만큼 막대한 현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굴지의 재벌 총수들이 그에게 쩔쩔매었다는 소문이 전해지고 있죠. 그가 벌었던 막대한 돈들은 어디로 흘러갔으며 그의 후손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자, 오늘은 과거 현금왕으로 불렸던 단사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단사천은 황해도에서 태어난 이북 출신으로 어린 시절 부친을 여의고 집안을 책임지기 위해 일찍부터 사회생활에 뛰어들었죠. 무일푼으로 서울에 내려와 외가 쪽이 운영하던 상점에서 점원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 년 후 독립을 선언하고 일만상회라는 재봉틀 조립회사를 설립하는데 그때 그의 나이는 스물세 살에 불과했죠. 그는 신용과 정직을 무기로 중고 미싱을 일본에서 들여와 국내에 팔면서 많은 재산을 모으게 됩니다. 단사천은 이 시드머니를 바탕으로 높은 이자에 돈을 빌려주고 받는 사채를 통해 자금의 규모를 차곡차곡 늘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 년대 정부 주도로 본격적인 경제개발이 시작되면서 사채업 시장도 빠르게 성장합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이라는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으나 국민들은 여전히 가난하여 은행에 저축할 돈은 부족했죠. 이때 사채금리가 은행금리보다 높았기 때문에 만약 일반 시민들은 여유자금이 생기면 사채시장에 돈을 맡기곤 했죠. 이 때문에 사채시장에서 유통되는 자금의 규모는 은행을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 시기에는 은행의 자금 조달 능력이 기업의 성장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기업들은 항상 현금에 목말라 있었고 기업가들은 사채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때 단사천은 현금에 목말라 있는 기업들에게 돈을 빌려주면서 명동의 사채시장을 주름잡는 현금왕으로 불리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국내 굴지의 재벌들이 단사천에 돈을 빌려 쓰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그는 사채시장의 큰 손으로 통했습니다. 당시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은 건설과 중공업 등 대규모 사업으로 인해 돈이 마르는 경우가 많았었죠. 특히 매달 직원에게 월급을 지급하는 날이 오면 은행에서 돈을 빌리지 못해 발을 동동 굴렸습니다. 이때마다 정주영 회장에게 돈을 빌려주며 급한 불을 꺼줬던 인물이 바로 단사천 회장이었죠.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단사천에게 전화를 받을 때면 자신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 전화를 받는다는 소문이 있었죠.
삼성그룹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도 마찬가지로 사업 추진 과정에서 현금이 필요할 때 단사천에게 돈을 자주 빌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단사천은 자신이 보유한 자금도 많았지만 많은 사채업자들을 거느린 전주로 군림하기도 했으며 당대의 큰손들에게 증권의 도를 가르친 거물급 스승으로도 통했었죠. 이에 자신이 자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아래의 업자들까지 동원하여 자금을 빌려줬기 때문에 지하경제의 재벌로 불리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삼성그룹의 연간 영업이익이 백팔십억 원이었지만 단 회장이 하루에 동원할 수 있는 자금은 무려 육십억 원이었습니다. 하루에 삼성그룹 연간이익의 삼분의 일을 빌려줄 수 있는 막대한 자금력을 가진 것이었죠. 이 때문에 과거 재계에서는 이와 같은 말들이 떠돌기도 합니다. 단 회장이 마음만 먹으면 재벌 몇 정도는 날려버릴 수 있다. 그가 부르면 기업 총수들은 두말하지 않고 달려온다. 이처럼 단사천은 명동 사채시장에서 높은 이자를 통해 더욱 막대한 부를 쌓았었죠. 그리고 육십 년대 후반부터 납세 실적 상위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전성기 때에는 이병철 회장보다 더 낼 정도로 막강한 재력을 과시합니다. 한편 이러한 사채시장은 정부 입장에서 매우 큰 골치였습니다. 열악한 금융사정으로 인해 기업의 사채 의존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졌는데 고리사채 이자 폭탄으로 인해 부실기업들이 속출했죠. 지금도 알만한 제일제당과 금성사, 현대건설과 대한항공 등이 육십 년대에는 부실기업으로 분류되었었죠. 그런 와중에 미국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는데 미국의 닉슨 대통령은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던 금태환 정책 포기를 선언합니다. 달러 약세를 노린 이 조치로 원달러 환율은 급등했고 세계적인 불황이 닥치면서 차관을 빌린 부실기업은 벼랑으로 몰리게 됩니다. 특히 당시 고리사채를 쓰던 기업들은 그야말로 파산 직전이었죠. 이에 박정희 정부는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팔삼 조치를 발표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십일일 당시 전경련 회장이던 김용완 회장은 정주영 회장과 함께 청와대를 찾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회장은 대통령에게 이렇게 말했었죠. 각하, 수출 불황으로 가뜩이나 기업이 힘든데 고리사채로 인해 더욱 어렵습니다. 기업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으나 고리사채로 수익을 모두 빼앗겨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고리사채의 금리부터 내리고 고리사채업자가 횡포를 부리는 것을 막아주셔야 합니다. 이에 박정희 대통령은 김용환 비서관에게 밀명을 내렸고 김용환은 사채 동결을 추진하는 팀을 비밀리에 꾸립니다. 이 조직은 극도의 보안 속에 칠십이 년 유월 말 모든 작업을 끝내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이일 밤 열 시 박정희 대통령은 긴급조치 팔삼 조치를 발표합니다. 얼마나 보안에 신경을 썼는지 각료 대부분은 이 조치가 발표되기 두 시간 전까지 내용을 전혀 몰랐었죠. 김용환 전 장관은 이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채를 동결한다는 비밀이 새어나가면 사채업자가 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받은 어음이 전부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 중에 살아남을 기업이 하나도 없죠. 그때까지 쌓아올린 경제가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되는 겁니다. 이 조치의 가장 중요한 골자는 기업과 사채업자의 모든 채권과 채무관계는 팔월 삼일부로 무효화되고 새로운 계약으로 대체된다는 것이었죠. 새로운 계약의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든 기업은 현재 보유한 사채를 정부에 신고해야 하며 사채는 월이자 일 점 삼오 퍼센트, 삼 년 거치 후 오 년 분할 상한으로 조정한다.
이는 쉽게 말해서 기업이 진 사채이자를 삼분의 일로 내려주고 갚는 날은 최대 팔 년까지 미뤄주겠다는 것이었죠. 당시 물가 상승률이 연평균 십오 퍼센트인 것을 감안하면 정부가 기업에게 무이자 혜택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였죠. 발표 이후 사채 동결을 위한 신고 접수가 이뤄졌는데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당시 사채 규모는 많아야 천억 원대로 추정했는데 실제로 신고된 기업의 사채는 당시 통화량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천오백억 원에 달했었죠. 그리고 이 조치가 발표되자 부도위기에 처해있던 정주영 회장은 이제야 살았다며 맥주잔을 들고 만세 삼창을 불렀다고 전해집니다. 현대그룹뿐 아니라 많은 기업들은 높은 이자 부담에서 해방되어 부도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처럼 기업들이 환호한 사이 많은 시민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당시 사채시장에는 단사천같이 큰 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 대부분의 자금이 일반 시민들의 돈이었죠. 금융시장이 열악했던 그 시절 사채시장은 서민들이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월급이나 계에서 모인 자금을 굴리는 곳이 바로 사채시장이었죠. 이후 사채시장의 자금이 자연스럽게 은행이나 주식으로 향하면서 금융회사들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나 이 팔삼 조치가 결과적으로 재벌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사채시장을 흡수한 금융기관들이 정부에 의해 좌지우지되면서 정부의 입맛에 맞는 기업에게만 대출을 해주게 된 것이었죠. 친정부 성향의 기업은 대출 특혜를 받았고 반정부 성향의 기업은 하루아침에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처럼 친정부 성향 기업들이 돈 걱정을 하지 않게 되자 문어발식 확장이 시작되었고 재벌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팔삼 조치에 대한 평가는 극과 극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은 이 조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팔삼 조치로 인해 오늘날 세계에서 경쟁할 수 있는 대기업이 탄생했다. 당시 기업의 연쇄부도를 정부가 막았기 때문에 그 뒤에 닥친 오일쇼크도 견뎌냈고 중화학투자로 이어질 수 있었다. 그러나 팔삼 조치가 외환위기의 씨앗이 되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팔삼 조치로 기업은 부채를 겁낼 줄 모르고 몸집만 불리는 경영이 지속되었다. 오히려 자기 사업에만 집중하던 우량 기업들이 경쟁에서 밀려나는 계기가 되었다. 퇴출당했어야 할 부실기업이 정부의 그늘 속에서 편법에 의존하며 차입 경영을 지속했고 결국 정경유착과 재벌체제가 구축되었다. 이러한 부실 경영으로 위기관리 능력을 상실하고 외환위기를 불러왔다. 단사천 회장은 사채시장의 큰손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여러 회사를 만든 기업가입니다. 해성직물상회를 설립한 것을 비롯하여 해성산업과 한국제지 그리고 계양전기 등을 설립했죠. 그러나 사채업을 통해 큰돈을 벌었던 그도 사업에서는 여러 차례 쓴맛을 보았습니다. 오십삼 년도에 설립했던 한국모방이 실패하여 제일모직 등 경쟁업체들에게 자리를 내주고 사라지고 말았었죠. 종합금융사 설립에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단 회장은 이북 출신 기업가들과 손을 잡고 신한투자금융 설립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공동창업자 간의 경영 분쟁 그리고 정부 경영 개입 등으로 이렇다 할 결과를 내지 못하고 결국 지분을 털고 사업을 접었었죠. 이후 단 회장은 사채시장에서 손을 끊고 기업을 경영하며 한평생 모은 재산을 지키기에 집중합니다.
이때 단 회장은 남의 돈을 빌려 사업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기에 은행에서 돈을 빌리기보다는 자기 돈으로 투자하고 무리한 확장은 금기시했죠. 여기에 전국 요지의 부동산을 사들이며 재산을 불렸는데 자신의 활동 무대였던 명동을 비롯하여 강남 지역의 많은 땅을 사들이기도 했죠. 그리고 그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집중합니다. 해성문화재단을 설립하고 교육사업에도 관심을 갖고 해성학원을 운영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서울시에 강동구 명일땅의 땅 일만 이천 평을 기부했는데 이곳은 불우한 청소년들에게 교육을 하는 종합직업훈련원으로 운영되었었죠. 사실 당시 명일동 일대는 아파트 건축 계획이 발표된 시기로 만약 이곳에 아파트를 짓는다면 엄청난 돈을 벌 수도 있었지만 단 회장이 서울시에 기부한 곳이었죠. 그리고 이곳은 현재 명일역 인근의 동부기술교육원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어려운 사람을 돕는 데에는 큰 돈을 아끼지 않았었죠. 한편 단 회장에게는 현금왕이라는 꼬리표가 평생 따라다닙니다. 이에 매일경제 인터뷰에서 자신에 대한 소문은 과장된 것이 많다고 설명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천일 년 단사천 회장은 세상을 떠났고 그의 아들 단재완이 뒤를 잇게 됩니다. 단 회장의 아들 단재완은 경북고등학교와 연세대를 졸업하고 한국제지에 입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아버지의 뒤를 이어 한국제지 회장에 취임하며 본격적인 이 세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이와 같은 경영 승계는 순조롭게 이루어졌는데 단 회장에게는 아홉 명의 자녀가 있었지만 아들은 하나였기 때문이죠. 이처럼 외아들 단재완 회장이 모든 재산을 고스란히 물려받자 재계에서는 그를 은둔의 거부로 부르기도 했죠. 그리고 이천십사 년 단재완 회장은 한국제지와 계양전기 그리고 해성산업 등 계열사를 모아 해성그룹 출범을 선언합니다. 계열사 중에서도 해성산업은 알짜배기 부동산 회사로 이름이 높은데 그중 유명한 빌딩은 해성빌딩입니다. 이 빌딩은 단재완이 천구백구십 년대 아버지가 사놓은 강남 대치동에 지은 것으로 현재는 테헤란로의 랜드마크로 불리고 있죠. 그리고 당시 이 빌딩을 개인 명의로 짓다 보니 단재완 회장은 종합토지세 납부 일 위에 오르기도 합니다. 이 덕분에 그는 오랫동안 우리나라 최고의 땅부자로 이름을 알렸었죠. 그리고 해성산업은 빌딩 관리와 임대사업을 벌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단 회장 일가의 자산관리에 치중한다는 소문도 있었죠. 실제 단 회장 일가가 보유한 빌딩의 가치는 일조 원이 넘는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해성산업은 주가 조작에 연루되며 구설수에 오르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해성산업의 주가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년간 네 배가 오르는 일이 발생합니다. 주가는 가파르게 상승하여 팔만 원대까지 올랐지만 이후 연일 하한가를 기록한 끝에 삼만 원 밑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이처럼 연속 하한가를 맞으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것이 밝혀졌고 결국 주가 조작범들이 검찰에 구속됩니다. 이 과정에서 한 여성 연예인의 남편이 연루되며 연예 이슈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그리고 해성산업이 주가 조작에 휘말렸을 때 김무성 의원의 이름이 오르내립니다. 당시 해성산업의 주가를 중동고 동창회가 조작해왔다는 의혹이 있었는데 이 고등학교는 김무성이 졸업한 학교로 측근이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었죠. 특히 단사천 회장과 김무성 대표의 선친 김영주 회장이 생전에 가까웠던 것도 이 사건을 의심의 눈초리로 보는 이가 많습니다. 단사천 회장과 김영주 회장은 같은 업계에 종사하면서 도움을 서로 주고받았고 두 사람 또한 사학재벌 출신이라는 공통점도 있죠.
이처럼 단씨 일가는 과거에는 부동산과 사채업에 주력하며 구설수에 오른 일이 없었지만 이제는 양지에서 사업 확장을 하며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단재완 회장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은 오랜 시간 경영 수업을 받아왔습니다. 장남 단우영은 칠십구 년생으로 존스 홉킨스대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대학 졸업 후에는 삼일회계법인에서 컨설턴트로 근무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한국제지에 입사했는데 세간에 잘 알려진 복사용지 밀크가 그의 손에서 탄생합니다. 밀크는 출시 일 년 만에 국내 복사용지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했죠. 밀크의 성공으로 단우영은 입사 이 년 만에 한국제지 부사장으로 승진하고 현재는 해성그룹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차남 단우준은 팔십일 년생으로 미국 터프츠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이후에는 형과 마찬가지로 삼일회계법인에서 컨설턴트로 근무합니다. 이후에는 해성그룹에 입사하여 경영 수업을 받고 있죠. 이처럼 현재 두 아들 모두 아버지의 시험대 위에 올라있는 상황으로 누가 후계자가 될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보수적인 해성그룹 일가에서 장남이 유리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그러나 재계에서는 삼 세 경영 시나리오를 다양하게 보고 있죠. 향후 형제간 공동 경영체제를 만들지, 실적에 따라 한쪽으로 몰아줄지, 아니면 한국제지 등 주요 계열사는 형에게 주고 계양전기 등 전기와 반도체 계열은 동생에게 줄 수도 있다. 그리고 재계 관계자들은 단사천 회장의 유산인 해성산업이 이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과거처럼 단사천 회장이 남긴 자산을 지키는 데만 주력한다면 많은 자산만 움켜쥔 채 도태될 수도 있다는 것이었죠. 한 관계자는 해성산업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현금왕의 유산은 현재 수조 원의 자산을 가진 그룹으로 남아있다. 해성그룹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과거 중공업과 기계 등에 투자한 두산처럼 많은 투자를 진행해야 한다. 그러나 차익 경영을 멀리하고 자산을 유지하는 데 주력한 창업주의 경영 철학이 확고하여 이 같은 대규모 투자가 실제로 이뤄질지는 미지수이다. 자, 오늘은 현금왕으로 불린 단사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